자, 시장 주도하는 테마의 대장주가 어떤 식으로 움직이는지만 잘 우리가 알고 있다면, 그리고 대응을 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우리는 짧은 시간에 그 어떤 종목들보다 더 큰 수익이 날 수 있습니다. 흔히 이걸 이제 우리가 급등주라고 이야기하지만 이 급등주도 우리가 알고 있으면은 어렵지 않고 쉽게 매매할 수가 있습니다. 자, 제가 참고로 지난번 한번 이런 그 정책 관련주의 대장주, 이 애들이 어떻게 움직였는지 제가 차트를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이제 설명을 좀 해드렸고요. 자, 이번엔 두 번째 시간입니다. 자, 당일 당일 그날마다 테마가 형성되면서 이 테마의 한 무더기의 어떤 종목들이 강하게 시장을 주도하면서 치고 날아갑니다. 그죠? 근데 그 중에서도 일반적으로 이렇게 야금야금 조금 조금 안 터지는 애들보다는 이렇게 한꺼번에 세게 터지는 요런 애들이 돈이 한꺼번에 이 테마 쪽으로 몰빵됐기 때문에 앞으로 더 크게 갈 가능성도 있고요. 그리고 앞으로 일정이라든지 그리고 그 올라갈 만한 테마의 그 어떤 강도를 우리가 어느 정도 미리 예측을 하면 더 큰 수익이 날 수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자, 그러면은 지난번에는 정책주로 이야기했고요. 이번에는 세종시 이전에 대해서 그때 한번 강하게 수급이 몰린 종목들 가지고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4월 18일 그리고 21일 날에 보면은 이렇게 네 종목이 이렇게 한꺼번에 터졌습니다. 그리고 4월 21일자 그 다음 날도 삼호개발, 성신, 양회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터졌는데 여기도 상한가고요. 여기도 상한가입니다. 근데 가장 먼저 상한가 그 이슈가 나오면서 테마가 나오면서 가장 먼저 오르는 놈이 중요해요. 그렇기 때문에 세종시 여기도 물론 이 앞에 세 개가 가장 강하게 움직이긴 했으나 이 앞에가 더 강하다라고 보고요. 자, 그렇다면 세종시는 언제부터 가장 처음으로 움직였을까? 보았을 때 4월 8일자에 처음으로 굉장히 강하게 한꺼번에 이렇게 터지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여기서 일단은 순서대로 강하게 오른 그날 첫 번째 달 그리고 둘째 날, 셋째 날 토탈 해가지고 가장 많이 오른 놈이 대장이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세 번째입니다. 이 뒤로는 다음에 한 번 더 터질 때 그때는 후속주자로 1등, 2등, 후속주자로 1등 정도 이렇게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4월 8일자에 세종시로 이래가지고 강하게 터진 애들 계룡건설, 성신양회, 대주산업 이렇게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계룡산업입니다. 계룡건설이죠. 네. 자, 계룡건설이 있습니다. 제가 요걸 미리 좀 같이 한번 봤는데요. 이전에. 자, 이전에 그 거래가 뭐 쭉 가격대가 밀립니다. 가격대가 주요한 가격대가 밀리고요. 또 주요한 가격대가 밀리고 계속해서 고점도 이렇게 떨어지는 이런 형상들을 보여주다가 드디어 의미 있는 거래가 터트려지면서 굉장히 큰 상승이 나옵니다. 우리가 요거를 이제 강하게 급등할 때 이 바로 직전에 매물대를 올려냈냐? 네, 요거 좀 잘 안 보이니까 이렇게 한번 확대해 볼게요. 자, 여기 바로 이 직전에 매물대를 강하게 돌파했냐라가 중요해요. 바로 직전에 고점을 계속해서 내려오고 있었죠. 계속 하락을 하면서 이 고점들이 계속해서 떨어지고 있는데 이 고점의 추세를 뚫어내고 이 가격의 매물대도 뚫어낸 이 자리가 이제 가장 뚫어낸 캔들이라고 보면 됩니다. 이게 거래가 실렸죠. 근데 4월 8일자는 사실 그 다음날 상한가였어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돌파하는 캔들은 바로 요 캔들이고요. 우리가 하루 전에 이 주가의 흐름들을 늘 이제 체크하는 분들이라면 여기서 이제 알 수가 있는 거죠. 자, 어쨌든 얘는 강하게 솟구쳐가지고 어디까지 올랐냐 한번 볼게요. 쭉 이렇게 한번 터졌는데요. 자, 보면 언덕이 보이죠. 1차, 2차 상승이 보입니다. 자, 그러면은 첫 번째 꼭지를 만들고 5일선을 처음으로 훼손한 자리까지, 그러면 이 바닥권에서 얼마나 터졌는지, 얼마나 올랐는지 볼게요. 거의 한 90%가 올랐어요. 아, 오케이, 알았어. 그리고 강하게 세 방. 그럼 고점부터 오빠 매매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고점부터 5일선 이탈한 바로 직전 최고점부터 15% 가격의 조정 and 5일선을 처음으로 이탈한 이 캔들에 부합되는 자리, 그 첫 번째로 부합되는 자리가 이 캔들이죠. 그리고 그 다음에 4.8 몇 퍼센트로 튀면서 짧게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자리를 줬었습니다. 자, 그러면 요게 이제 1차 상승이고요. 자, 그리고 이 1차 상승이 매물대를 강하게 돌파가 나옵니다. 2차 상승입니다. 자, 그러면 이 2차 상승은 우리는 또 어떻게 할까요? 2차 상승부터는요, 이제 15% 이 5일선 처음 이탈한 여기 직전까지 15% 가격의 조정 and 이번에는 반등 없이 그냥 쫙 밀려서 이 11선, 이 빨간색인 11선마저도 탁 이탈하면서 마무리되는 이 종가에서 우리가 한번 접근해 보면 바로 다음날 6.78% 또 튀면서 또 익절을 하게 되는 그런 구조를 줍니다. 자, 그럼 그 뒤로는 이제 어떻게 될까요? 이게 정책주 같이 우리 이전에 공부했던 종목들은 굉장히 강하게 치솟았죠. 근데 그에 비해서 얘들은 재료라든지 혹은 이슈는 상당히 약하다고 봐야 되겠죠. 왜냐하면 정책주는 대통령이 당선되고 난 뒤에도 계속 이루어질 수 있는 그런 여력이 있는 거에 반면에 세종시는 단순히 그런 선거할 때마다 바로 직전에 그런 이슈로만 움직이기 때문에 이거는 올라가다가도 한계가 있는 그런 테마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대장주 1등, 2등, 3등주로 우리가 보는 데 있어서 요걸 이제 그런 식으로 관점으로 보는 거고요. 자, 3차 상승을 여기를 뚫어내는 자리가 보여주면 좋겠는데 무너집니다. 네, 무너지고요. 그리고 일반적으로 요런 반등의 자리가 있죠. 네, 11선과 21선 그 근방 중간쯤에서 한번 반등, 여기서 계속 좀 21선을 지켜주다가 이전에 탁 꺾입니다. 여기서 탁 꺾이죠. 그죠? 꺾이기도 하고, 그리고 바로 직전에 이 저점마저도 이탈 나오면은 이때는 이제 하락의 추세는 이제 계속해서 만들어진다라고 봐야 되겠죠. 자, 1차 상승은 바닥권부터 90%, 그리고 2차 상승의 꼭지는 바닥권부터 123%까지 올랐습니다. 요거를 체크하면서 대장이 누구며 2등주가 누구인지를 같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종목 한번 볼게요. 성신양회라는 종목입니다.
자, 성신양회도 보면은 가격이 슬금슬금슬금 떨어지는 게 보입니다. 고점이 이렇게 떨어지고 있고요. 네, 이렇게 떨어지고 있고 저점이 이렇게 이탈이 됐죠. 저점이 이탈되고 이 이탈된 이 바닥권에서 밑에서 이렇게 또 두드리면서 돌파가 나옵니다. 4월 8일자죠. 맞나요? 4월 8일자에 세종시 테마가 맞습니다 라고 이야기했는데요. 4월 8일자는 이 캔들입니다. 이 캔들. 4월 8일자. 이 캔들 맞나요? 자, 보겠습니다. 4월 8일자 맞죠? 네, 19% 퉁 튀면서 바로 직전에 이 매물대는 돌파가 나옵니다. 바로 직전에 이 매물대는 강하게 돌파는 나왔어요. 그리고 하락의 추세를 지금 쭉 떨어지고 있는데 적당히 지금 아직까지 요 캔들이 나오면서 이제 제대로 된 돌파가 시도가 됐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거를 이제 저는 어떻게 보냐라면요. 이렇게 한번 선을 그어가지고 자, 이거 첫 번째 상승으로 봐야 됩니다. 이런 자리를 첫 번째 상승으로 보고 1차 상승. 자, 그리고 이 1차 상승부터 5일선 처음으로 이제 이게 꺾이는 자리, 이탈 나온 자리까지 최고점부터 15% 가격의 조정을 주는 자리까지 한번 기다려 보고요. 자, 반등 없이 꾹 이렇게 눌러주는 자리입니다. 이 거래가 크게 실리고 단봉 캔들에서 장대 양봉에 거래가 실리면서 이 변동성 구간이 많아지는데 거래가 실리고 거래가 쭉 죽어 있다가 한번 세게 튈 만한 자리다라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우리가 종가 매수를 진행하면 그 다음날 무려 24% 그리고 또 상한가를 주죠. 그래서 어쨌든 이렇게 강하게 급등하는 첫 번째 눌림이었고요. 자, 그리고 바로 직전 이 고점을 또다시 한번에 뚫어내면서 꽝꽝 치고 올라갑니다. 어디까지 올라가는지 볼게요. 올라갔다가 쭉 미끄러지는데, 자, 이 꼭지까지 2차 상승이라고 보면 돼요. 5일선이 이탈되기 직전까지 슈팅 나왔습니다. 그러면은 2차 매수는 15% 가격의 조정에다가 반등 없이 쭉 밀리면서 이 11선, 빨간색의 11선을 한꺼번에 쭉 이탈하는 눌림의 자리에서 우리가 매수를 할 경우 바로 다음날 6.2% 이렇게 강하게 급등하면서, 급등이라기보다 슈팅 한번 나오면서 또 수익을 챙길 수 있는 그런 구간을 줍니다. 1차 상승, 2차 상승. 자, 그러면은 바닥권에서 1차 상승의 높이는 대략 21%고요. 그리고 2차 상승은 106%입니다. 21, 106인데요. 아까 우리가 봤던 계룡건설 볼까요? 네, 계룡건설은 89%가 날아갔죠. 그리고 123%가 2차 상승으로 날아가는 걸 봤을 때는 이 둘 다 바로 직전에 그 성신양회보다 훨씬 더 많이 올라갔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얘가 대장주고요. 그리고 성신양회는 그 다음 주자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우리에게 기회를 줬을 때 어떤 것부터 먼저 매매하냐라고 봤을 때는 아무래도 성신양회보다는 계룡건설을 매매하시는 게 우리에게 수익을 더 세게 준다. 이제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대주산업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주산업.
네, 요거 제가 같이 우리 실시간 라이브 방송에서도 이야기를 좀 나눴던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요거 지우고 한번 다시 보도록 할게요. 자, 고점이 이렇게 저점이 이렇게 무너집니다. 이렇게 무너지고 이렇게 또 무너지는데 이 저점이 무너진 자리를 다시 두드리면서 이제 강한 돌파가 나옵니다. 이때가 언제냐 하니, 네, 2월 28일이죠. 2월 28일 날은 이게 이슈가 있었던 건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가의 움직임은 벌써 상승을 시작해 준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늘 이제 이야기하지만 뭐 누구 혹자는 차트쟁이 차트쟁이라고 이야기하지만 거래가 실리면서 돈이 들어온 자리들은 다시 한번 강하게 들어올린다라는 거. 이거를 우리가 꼭 기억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는 4월 4일. 그럼 4월 8일자 어딘가요? 4월 8일자는 여기에서 테마가 형성된 여기에서 지금 4월 8일자 강하게 올렸다라고 이야기하고 있거든요. 실제로 우리에게 중요한 캔들은요, 이겁니다. 돌파하는 캔들, 그리고 2차 상승을 돌파하는 캔들, 이게 가장 중요하죠. 거래는 크게 실리고 여긴 좀 더 크게 실리면서 이 자리를 강하게 돌파하는 그런 흐름들을 보여줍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렇게 해서 한번 볼게요. 여기서 아까 우리가 봤던 것처럼 1차 상승이 있었고요. 그리고 이 매물대를 두드리다가 이 매물대 두드리다가 돌파하면서 2차 상승을 만들어 줬습니다. 그죠? 자, 그러면 똑같이 우리가 1차 매수 오빠 매매 5일선을 처음으로 이탈한 요 캔들의 직전 가장 높은 고가에서 15% 가격의 조정을 이렇게 준 자리를 한번 기다려 보는데, 네, 바로 이렇게 눌리면 여기서 사서 매수 익절하면 좋은데 좀 많이 한참 눌렀어요. 자, 여기서 우리가 1차적인 매수로 접근하면 바로 다음날 슈팅이 나옵니다. 6%. 자, 그리고 마지막 또 쭉 5일선 따라 올라가다가 처음으로 이제 5일선 이탈한 요 캔들이 딱 나오면서, 요 나오면서 고점부터 15% 가격의 조정이고요. 이번에는 5일선이 아니라 11선 이탈을 봅니다. 그러다 보니까 기술적으로 봤을 때는 종가상은 바로 여기가 됩니다. 상당히 많이 밀렸지만 어쨌든 우리가 보는 기술적인 차트의 관점은 여기에요. 아, 그러면 더 빠지면 어떡합니까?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계속 보여드리고 있고요. 네, 계속해서 또 추가적인 매수를 어떻게 하면 좋은지, 평단 조절해서 수익을 어떻게 내는지도 라이브 방송을 통해서 더 구체적으로 이야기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어쨌든 1차 매수의 눌림목에서 수익, 그리고 2차 상승의 눌림목에서도 수익을 주면서 이렇게 마무리가 됩니다. 자, 그러면 이 친구도 바닥권에서 얼마나 뛰었는지 25%, 그리고 이 바닥권에서 2차 상승까지 100%. 이게 대주산업도 상당히 오르긴 했었지만 역시 계룡건설만큼 오르지 못했습니다. 계룡건설은 보세요. 90%, 123%까지 올랐죠. 그러다 보니까 역시 오르면서 이게 상승의 어떤 에너지 이런 거를 볼 때는 역시 계룡건설이 대장이었구나. 다만 이게 계속 연속성으로 해가지고 강하게 날아갈 테마인가 아닌가를 봤을 때는 정책주, AI 정책주와 혹은 이 세종시 이전 이 두 개를 만약에 비교한다면은 과연 어느 게 더 셀까요? 역시 테마는 계룡건설 이런 애들보다는 요렇게 조금 터지고, 그리고 얘가들이 더 앞으로 더 기대될 만한 그런 상승을 주기보다는 이렇게 강하게 많이 터지고, 그리고 실제로 정권을 잡고 난 뒤에 새로운 정부가 또 이 정책을 잘 이어서 계속 할 수 있을 어떤 기대감, 이런 것들이 아직 더 살아있는, 오히려 이쪽이 조금 더 강하다고 봐야 되겠죠. 그렇다면 같은 테마라도 요거는 세종시는 당일 테마의 당일의 그 강한 테마고요. 요거는 그 당일 테마들 중에서 이 며칠 동안, 한 달 동안 중에서도 시장을 주도하는 테마에 가깝다라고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제가 이렇게 나눠서 말씀을 드렸는데, 시장을 주도하는 테마는 이렇게 강하게 한꺼번에 많이 터지고 상한가도 뭐 20% 이상의 상한가, 그런 강하게 터지는 종목들도 많이 나와야 된다. 돈이 한꺼번에 쏠리는 게 눈에 확 보여야 된다라는 거, 이런 것도 우리가 기억하면서 계속 연습하면서 우리가 실력을 쌓아가는 그런 매매를 좀 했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으로 이렇게 함께 공유를 해봤습니다. 자, 오늘도 공부하신다고 수고 많이 하셨고요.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